지금은 핸드아티코리아 사 일째 마지막 날 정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사 일 동안 부스 운영하는 거 영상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어, 이곳에 사 일 동안 있으면서 느꼈던 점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 참 밝구나라는 걸 느꼈고, 또 자기가 작업한 것, 그리고 여기 핸드메이드 페어이다 보니까 손으로 작업한 것들이 많거든요. 자기의 혼을 담아서 자기의 손으로 작업한 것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걸 또 사람들이 구매해가고 예쁘다고 칭찬해주는 것에 얼마나 사람들이 이거 사람들이 표정이 밝아지는지 모르겠어요. 그걸 참 많이 느꼈어요. 좋아하는 것을 잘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감동을 받았달까요? 저도 마찬가지이기도 하고요. 이팔이북스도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좋아하는 일을 가지고 이 페어에 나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하나 칭찬해주는 말에 너무 에너지가 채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사 일 동안 몸은 너무 힘들었지만 음, 참 보람차고 즐거운 사 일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빌리엘리어트. 무슨 책인지 아시죠? 워낙 유명해서 발레리노가 되고 싶은 한 소년에 대한 이야기인데 결국엔 발레리노가 되죠, 빌리는. 그리고 빌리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많은 채널들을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. 남자 발레리노를 꿈꾸는 소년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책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천드려요, 빌리엘리어트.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여러분, 좋아하는 거 하세요.